안녕하세요, 망까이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뭐냐면 이번 이천십구 삼성 드림락서, 여기 드림락서에 제가 망까이 크리에이터로 초대받게 돼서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드림락서 일정을 말씀드리자면 일단 팔월 이십삼일 강원도에서 강릉 아이스 아레나, 그리고 팔월 이십구일 구미 구미코, 구월 삼일은 광주 광주여자대학교, 구월 오일은 의정부 의정부 실내체육관, 구월 십칠일 여수 여수 진남체육관에서, 구월 이십오일 수원 수원 컨벤션센터, 시월 십일일 아산 이순신체육관, 시월 십팔일 천안 백석대학교에서, 시월 이십구일 경주 경주실내체육관, 이렇게 아홉 곳을 제가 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망까이 저를 마주치게 된다면 인사 아는 척 마구마구 해주세요. 아시겠죠? 그럼 감사합니다. 그때 봐요. 짠! 안녕하세요, 망까이입니다. 일로 와봐. 안녕하세요, 딸기입니다. 제가 오늘은 페북이랑 유튜브에서 많이 나왔던 강아지 투명벽 챌린지 아시죠? 랩으로 벽 같은 이 사이를 막아서 강아지 반응 보기, 그거를 오늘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한번 바로 설치하러 가볼까요? 고고! 자, 제가 여기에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딸기야, 너가 할 거야. 너가 이거 해야 돼. 완성! 완성했어요. 자, 보이시죠? 자, 불러보겠습니다.
Everybody put your hands in the air. Nope.
딸기야, 딸기 일로와. 딸기 일로와. 딸, 딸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진짜! 일로 넘어와. 일로 와봐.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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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딸기야? 딸기야? 자, 안 되겠어요. 다시 불러오겠습니다. 얘들아, 일로와, 들어와. 일로와, 얘들아. 야, 딸기 일로와. 딸기, 딸기, 딸기야. 여기 먹을 거. 여기, 여기. 딸기 여기 먹을 거. 먹을 거. 자, 자, 딸기. 딸기 일로와. 딸기 일로와. 먹고 싶지? 먹고 싶지? 넘어와, 넘어. 넘어, 넘어. 어떻게? 넘어, 넘어. 딸기 넘어. 딸기 넘을 수 있어. 자, 자. 어이, 어이. 밑으로, 밑으로. 어이, 어이. 아이, 왔어, 왔어. <laughs> 자, 안 되겠습니다. 밑을 봉쇄해버리겠습니다. 다시 도전. 밑을 다 막아버리겠어. 자, 이 차벽 설치 완료. 자, 보이죠? 밑에 다 막아버렸어요, 그냥. 자, 이 차 도전 해보겠습니다. 고! 딸기야, 다시 보자. 가자! 일로와. 딸기 일로와. 와봐. 아까 왔잖아. 자, 딸기 간식. 여기 간식. 여기 간식. 안 보여. <laughs> 딸기 간식. 딸기 간식 있잖아. 에이, 밑으로 못 오다, 이제. 이제 밑으로 못 와. 어어. 자, 자, 여기. 간식, 간식. 딸기 여기. 여기 간식 여기 있잖아. 왜 못 먹어? 얼른 넘어. 어떻게? 저는 안 되네요. 실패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